안녕하세요. 미디어 소식의 송소연입니다. 봄꽃이 화려했던 5월이 가고 초록이 무성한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가정의 달 5월에는 도장과 산하단체에서 의미 있는 여러 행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럼 먼저 입하치성에 대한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5월 5일 오후 5시 18분에 전국 각 방면 수도인 5,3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여주 본부도장에서 입하치성이 성대히 봉행되었습니다. 입하는 여름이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절후입니다. 입하에 이르면 그간 일교차가 크고 변화가 많던 날씨는 안정이 됩니다. 이때 농작물이 자라기 시작하면서 농가 일손이 바빠집니다. 입하 절후를 담당하는 신명은 당나라 창건에 큰 공을 세운 단지연입니다. 단지연은 당 태종과 거병 시절부터 참여하여 선봉에 선 장군으로 훗날 단지연의 임종 때는 당 태종이 직접 병문안을 가서 슬퍼했을 만큼 아낌을 받았던 인물이었습니다. 치성에 참여한 수도인들은 입하 신명과 입하 절후의 의미를 되새기며 상제님과 천지신명께서 보살펴 주시는 은혜에 지극한 감사의 정성을 올렸습니다.
다음은 제4차 중앙종의회 운영위원회 회의에 관한 소식입니다.
5월 6일 2시 여주본부도장 대순성전 1층에서 중앙종의회 운영위원 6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4차 중앙종의회 운영위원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보현건설의 이사 및 감사 선임에 대해 의결하였습니다. 이사회는 포항성감, 박일규 성감, 문재율 성감, 오주환 성감, 박용우 성감이 선임되었고 감사에는 이경수 성감, 서관주 보정이 선임되었습니다. 이어 방면에서 건축 관련 자격증 소지자를 추천해 줄 것과 학교법인 산하 교직원들을 대상으로 연수가 실시된다는 것이 공지사항으로 전달되었습니다. 청소년 여름 캠프는 8월 1일부터 19일까지 실시하며 대학생 종교문화답사는 6월 24일부터 27일까지 실시합니다. 또한 종단에서 이탈한 단체들에 대한 주의를 당부하였으며 이와 관련해 수호를 철저히 해줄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그 밖에도 대순진리회 복지재단에 간호사와 물리치료사를 추천해 줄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다음은 여주본부도장 춘계체육대회 개최 소식입니다.
5월 7일 여주본부도장 대운동장에서 수도인 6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3년 춘계체육대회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방면별 장기자랑과 줄다리기, 손님 찾기, 지구를 바쳐라, 손에 손잡고 릴레이 등 10여 개 종목 경기를 펼쳤고 그 결과 금능방면이 전년에 이어 우승하였고 준우승은 안동방면이 차지하였습니다. 2부 행사로서 화합의 한마당 시간 동안에는 흥겨운 노래와 율동으로서 전체가 흥겹게 어우러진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중앙종회 의장 조태영 성감, 중앙종회 부의장 김재목 성감, 여주본부도장 원장 윤은도 성감을 비롯한 종단 임원과 정병국 국회의원, 김춘석 여주군수, 김규창 여주군의회 의장 및 각 기관 단체장 등 총 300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윤은도 성감은 대회사를 통해 그동안 종단 분기를 수습하기 위하여 만들어진 수습대책위원회를 해체하고 종단 정상화를 위한 중앙종회의 운영위원회를 구성하여 나아가고 있다며 오늘 체육대회가 승패를 떠나 전체 수도인들 간에 따뜻한 정을 나눌 수 있는 화합과 단결의 축제 한마당이 되기를 당부하였습니다.
다음은 어린이날 행사와 여주 세종대왕 마라톤 대회 참가 소식입니다. 여주본부도장에서는 5월 5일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비동에 위치한 유아놀이방에서 어린이날 행사를 열었습니다. 교무부 종사원과 대신연합회 회원들은 신나는 노래와 율동을 준비하여 아이들과 함께 호흡하고 즐기는 시간을 가졌고, 놀이방 선생님들은 아이들에게 선물과 간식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아이들은 선생님이 만들어준 다양한 모양의 풍선 아트를 손에 쥐고 캐릭터로 분장한 선생님들과 함께 기념 촬영도 하면서 어린이날을 도장에서 즐겁게 보냈습니다. 5월 12일 제13회 여주 세종대왕 마라톤 대회에 수호자와 종사원 268명이 참가하여 종단은 올해도 최다 단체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오전 9시에 여주 현암 강변공원에서 출발하여 하프 코스 2명, 10km 코스 71명, 5km 코스 195명이 무사히 완주하였습니다. 여주 세종대왕 마라톤 대회는 세종대왕 탄생일을 전후로 개최되고 있고 종단에서 매년 참가하여 지역사회와의 교류와 개인 심신단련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만 교수와 중국 고등교육 방문단이 도장을 방문한 소식입니다. 5월 11일 대만 보인대학교 종교학과 정지명 교수가 여주본부도장을 방문하였습니다. 이번 방문은 한국의 대표적 민족종단인 대순진리회와의 학문적 연구 및 학술 교류를 활성화하기 위한 것으로 영대배례와 대순성전 관람 후에 교무부 연구위원과의 간담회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정지명 교수는 대만의 다종교 상황에서 대립과 갈등이 없는 이유에 대해 유불선의 고유한 전통에서 비롯된 종교적 포용성이 크게 작용했기 때문이라고 답변하였습니다. 정지명 교수는 동남아 신종교 전문 연구가로서 이번 방문을 계기로 여주본부도장과의 지속적인 교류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5월 13일 중국 고등교육방문단이 여주본부도장을 방문하였습니다. 장소원 중국 고등교육배운센터 주임, 장건파 호남국제경제대학 이사장, 임신용 무이산직업기술대학 부이사장, 추소로 무이산직업기술대학 집행총장 등 10여 명의 방문단으로 구성된 일행은 오후에 도장을 견학하고 종단에서 마련한 환영식에 참여하였습니다. 이들은 짧은 역사 속에서도 놀라운 성장을 보인 대순진리회의 발전상에 놀라움을 표하였으며 도장 건물의 배치에서 자연과 어우러진 모습이 인상적이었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대순진리회에서 추구하는 3대 중요 사업을 통하여 해온상생과 보온상생 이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한편 이날 오전 대진대학교에서는 지속적인 학교 교류에 대한 공로로 장소원 주임과 장건파 이사장에게 명예박사 학위를 수여하였으며 무이산 직업기술대학과는 협정서를 체결하였습니다.
다음은 토성수련도장 소식입니다. 27일 토성수련도장 인근 논에서 종사원과 수호자 60여 명이 모내기 작업을 하였습니다. 전통적인 손모심기로 못질에 맞추어 정성스럽게 심었고 나머지는 이앙기로 심었습니다. 토성수련도장 모내기 작업은 작년부터 실시해오고 있습니다. 29일에는 대진디자인고 1학년 학생 및 교사 235명이 수학여행 기간 중 금강산 토성수련도장을 견학하였습니다. 도장 안내를 받으며 학생들은 학교 법인의 설립 취지를 되새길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대순사상학술원 소식입니다.
대진대학교 대순사상학술원은 5월 9일 오후 5시 대만 정치대학 화인연구센터에서 학술 교류와 협력을 위한 협정서를 체결하였습니다. 더불어 대진대학교 대순종학과는 대만 정치대학 종교연구소와 학술 및 연구를 위한 협정서를 체결하였습니다. 이번에 개원한 화인연구센터는 동아시아 종교를 아우르는 학술의 장으로서 원장인 이풍무 교수는 현재 도교의 권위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끝으로 대순진리복지재단 소식입니다. 대순진리회 복지재단에서는 5월 8일 어버이날을 맞아 요양시설 다목적홀에서 제4회 어르신 효잔치를 열었습니다. 입소자 어르신 70여 명과 가족, 보호자 등 총 200여 명을 모신 가운데 다양한 공연을 선보이며 2013년 어버이날을 기념하였습니다. 공연은 대순한마당 풍물팀의 모둠북 공연을 시작으로 산북면 스마일스타 그룹의 초청 공연, 요양보호사들의 노래자랑, 정세규 교감의 색소폰 연주 등이 열렬한 박수와 환호 속에 펼쳐졌습니다.
공연에 앞서 2012년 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는 데 기여한 조의연, 곽기봉 2명에 대한 공로상 수여식이 있었고 행사장 입구에는 복지재단의 요양보호사와 어르신들의 소박한 일상을 담은 사진전이 열려 따스한 추억을 간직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 2013년 5월 미디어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6월 도장에서는 도주님 봉천면 치성과 하지치성, 모내기 등의 행사가 있습니다. 호국보훈의 달 2월에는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기리는 달이 되시기 바라며 저는 다음 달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